의뢰인의 사연입니다. 오지에서 혼자 농사를 짓던 한 농부의 이야기입니다. 산속길에서 트럭이 전복되면서 큰 부상을 입고 차량에 갇힌 채 이도저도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산속 오지라 그 누구도 지나가질 않았으며 핸드폰도 손에 닿질 않아 이도저도 못하고 점점 의식을 잃어갈 때쯤 마침 핸드폰이 손에 닿아 119를 불러 다행히도 구조되었습니다. 조금만 더 지체되었더라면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거라고 하더군요. 다행히도 핸드폰이 손에 잡혀 119를 불러 생명을 구할 수 있었답니다. 핸드폰이 손에 닿지 않아 구조를 요청할 수 없을 땐 이 방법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헤이 빅스비, 119에 전화 걸어줘. 헤이 빅스비, 119 전화 걸어줘.
119 번호로 긴급 전화를 연결할게요.
위급한 상황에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부모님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께 꼭 공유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작하였습니다. 천지 손해사정인 광주에서 제공.